안녕하세요. 미라큘티비의 미라큘입니다. 오늘은
레이큐.
과 함께하겠습니다.
아이,
오늘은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할게요.
근데 이게 이름이 뭐예요?
이것은 달콤 퐁퐁 플라워 케이크입니다.
퐁퐁 플라워, 퐁퐁 플라워, 퐁퐁.
지금부터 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싶다.
초초초초초초초초.
포.
초를 먼저 킥. <laughs> 초를 먼저.
꽂고 싶어요.
근데요, 그러면은 5개니까 하나를 빼고 하나 같이 끼우고 두 개씩 두 개씩 나눠서 할게요.
이거 해도 돼요.
아니에요.
아, 해도 돼요.
놔다가 놔두고요. 아니에요. I love you.
I love you so. 내가 너를 더 사랑해.
자, 저는 두 개 꽂았습니다.
죄송해요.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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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가 더 sorry, sorry, sorry. 뾰로롱.
이게 나타났네요. 자, 지금부터 저는 불어보겠습니다. 레이큐님, 불어보셔요.
안 돼.
저도 몇 개 불어보겠습니다. 찜매도다! 하나도 안 꺼지네.
아주.
아, 같이 껐습니다.
와, 맛있겠다.
지금 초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슈. 엄마야, 맛있어 보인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이 맛있겠다. 맛이 맛있겠다. 맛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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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자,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와와와우. 야야야, 너 먼저 먹으면 안 되지.
미라큘님은 뭐 먹을 거예요?
자, 먼저 요거를 깔게요.
잘 먹겠습니다.
차차차차 차차차 안 열려!
열어요.
됐다요.
맛있게 생겼다.
아, 얼른 돌려. 아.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부터 이거 먹어볼게요.
나는 내 사랑
이 뭐예요?
은 레인보우 샤베트입니다.
내 사랑 체리 주빌레.
응, 해줄래?
이거 뭐 되게 맛있어요.
체리 주블리.
그 다음 레인보우 샤베트 저도 먹어볼게요.
체리 주블리. 샤베트. 아주 샤베트하게 맛있어요.
레인보우 샤베트도 샤베트예요.
아주 샤베트하게 맛있어요.
섞어 먹어보겠습니다.
저도요. 제가 좋아하는 사랑도 것 같아요.
엄마야, 엄마야, 좀 살려주십시오. 제 손 좀 봐봐요. 이게 뭡니까 지금?
맛있겠다.
맛있다.
나 죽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손에 묻은 것도 먹고.
아, 죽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맛있는 거 1, 2, 3위 얘기해보면 어때?
제일 맛있는 톱 1.
저는
체리 주빌레.
저도요. 어떻게 마음이 똑같아요? 두 번째는 레인보우 샤베트.
레인보우 샤베트. 상큼 발랄 상큼 발랄 상큼 발랄.
맞다. 아니, 어떻게 인사도 안 하고 먹을 수가 있어.
여러분도 먹으면서 함께 ASMR을 즐겨봅시다.
네.
자, 소리 들어볼게요.
달콤한 맛.
진짜.
이걸 누가 먹어?
울까? <laughs> 그 다음 저 먹어도 되죠 이거?
네.
ASMR 요거 초콜릿을 들려드리겠어요.
아, 크림. 크림. 네네, 네네. 내가 배고. <laughs>
무슨 맛이에요?
되게 맛있습니다. 환상의 맛입니다.
달콤해요.
너무 몸이 추워요.
아주
환상의 세계에 갔다 온 느낌이다.
있잖아요. 제가 빨간색하고 초록색을 먹었어, 진짜. 아주 완전 아주 싱싱한 풀에
빨간색? 초록색.
탐스러운 딸기, 아니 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체리가 있으니까 체리를 맨날 먹을게요.
<gasps> 요 안에 레인보우 샤베트가 있었어요.
와, 너 예쁘다. 아니, 미라큐님 예뻐요.
지금 몇 가지 맛이 있는 거예요?
와, 몇 가지 맛은? 야, 우리 솜사탕 안 먹었잖아.
나 솜사탕 되게 싫어해요.
응, 그럼 안 먹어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어요.
<laughs>
아주.
야, 3위 얘기 안 했잖아, 3위.
응? 잠깐만.
3위는
저는 1위는 체리 주블랙, 2위는
응.
레인보우 샤베트!
레인보우 샤베트, 그리고 3위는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맞아요.
솜사탕 싫어한다며.
싫어하는 것도 맞고 좋아하는 것도 맞는 아주 이상한 손님입니다.
아주 아주 레인보우 샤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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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베트하게.
이번엔 제가 체리 주빌레 너무 좋아해서 체리 주빌레 한꺼번에 먹어보겠습니다.
나도.
안 되겠지?
예. <laughs>
너무 맛있어.
대신 나는 모범생이거든. 아, 네가 얼마나
자, 이제 마무리 해주시죠.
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가보면다
다음에 더 맛있는 아이스크림 먹방 에도 돌아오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안 돼요.
누르지 않으면 미라큘 네이큐리 섭섭해요.